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갑자기 정중해졌네요.
<laughs> 프리뷰가 늦었기 때문에 이제 정중하게 인사드려봤습니다.
네. 대신해서 사과드리고요.
네.
네. 프리뷰 17번째 시간이죠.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돌풍의 핵이었죠.
맞아요. 예.
월드시리즈까지 진출을 해서 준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뭐 눈에 보이는 전력이 전부 아니라는 것을 좀 보여줬었고 또 장기전과 단기전은 다르다, 이걸 좀 증명했던 팀이었죠. 7월 9일까지의 내셔널리그 승률을 보니까는 애틀랜타가 1위, 애리조나가 2위더라고요. 그리고 7월 9일의 이후의 승률을 보니까는 애리조나가 13위였습니다. 그만큼 시즌 중반 이후에 하락세가 있었지만은 더 심한 추락을 막으면서 포스트 시즌 진출은 얻어냈었고요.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에게 4년에 8천만 달러 계약을 안겨줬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루데스 구리엘을 재계약으로 잡았고요. 작 피더슨과 랜달 그리칙을 영입을 하면서 타선을 FA 쪽에서 좀 더 많이 보강을 했고 트레이드로 에유에니오 수아레스를 영입을 했습니다.
확실히 애리조나가 이제 월드시리즈 올라가다 보니까는 이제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였습니다. 가장 돈을 많이 썼던 그런 겨울이었어요. 애리조나를 떠나는 선수를 보면은 딱히 전력의 주축이라고 할 만한 선수는 없습니다. 토미 팸이나 에반 롱고리아가 있지만은 충분히 뭐 이미 메운 선수들이고요. 예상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번에 코빈 캐롤, 2번에 케텔 마르테, 3번에 루데스 구리엘 주니어, 4번에 워커, 5번에 작 피더슨, 6번에 모레노, 7번에 수아레스, 8번 알렉 토마스, 9번에 페르도모입니다.
예상 로테이션 말씀드리면 잭 갤런, 메릴 켈리, 브랜든 팟, 라인 넬슨, 토미 헨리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로드가 옆구리 부상 때문에 개막전 로스터에는 합류가 불가능해요.
그렇죠. 예상 불펜진을 보면은 폴 시월드가 역시 마무리를 맡습니다. 케빈 긴켈, 미겔 카스트로, 맥 고프, 라인 톰슨으로 꾸려지는데 과연 이 자완 요원들을 또 어떻게 찾아낼지가 관건입니다.
관전 포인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2년 연속 가을 야구 할 수 있을까입니다. 지난 시즌에 2017년 이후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했는데 애리조나가 마지막으로 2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한 게 2001년, 2002년이 마지막이었어요. 2년 연속 포스트 시즌 간 적이 거의 없거든요. 올 시즌 물론 애리조나도 전력 보강을 많이 했지만 지난 시즌보다 좀 더 어려워진 상황인 게 샌프란시스코도 전력 보강을 많이 했죠.
그렇지. 예.
거기다가 뭐 샌디에고도 기존에 있는 전력도 꽤 괜찮기 때문에 충분히 애리조나와 경쟁을 할 수 있는 팀이고 LA 다저스는 지금 넘사벽 전력을 또 보유를 하고 있고요. 과연 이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에서 3위 이상을 차지하면서 와일드카드를 차지할 수 있을지 궁금해서 이제 이 관전 포인트를 뽑아봤습니다.
저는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타선 보강 효과입니다. 헤이즌 단장이 오프시즌 때 내걸었던 공약이 이게 타선 보강이었었어요. 3루수 및 우타자들을 좀 수급해 오겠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 구리엘 잔류시켰고 수아레스 트레이드 해갖고 그리칙과 피더슨을 데리고 오면서 이 약속들을 일단 지켰습니다. 뭐 피더슨은 좌타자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타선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선수니까요. 시즌 막판에 애리조나 문제를 보면은 한 방이었습니다. 9월 이후에 21개의 홈런이 메이저리그 최소 기록이었어요.
맞아요.
순수 장타율도 1할 2푼 9리로 같은 기간 메이저리그 이제 28위 기록이었습니다. 수아레스는 이제 포기해야 될 부분이 있긴 하지만 홈런 하나는 확실하잖아요. 예.
아, 그렇죠.
홈런 생산력은 뭐 메이저리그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피더슨 같은 경우에도 우완 상대 통산 OPS가 0.834, 그리칙은 좌완 상대 통산 OPS가 0.812. 이 플래툰으로 활용을 했을 때 이 선수들은 아마 쏠쏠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칙은 발목 뼈 조각 이제 제거 수술 때문에 좀 늦게 합류할 것으로 보이지만은 충분히 또 채워줄 수 있는 공백이고요. 시즌 중에 올라올 조던 롤로, 페르도모보다는 이제 공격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올해는 타선의 펀치력이 더 강해지지 않을까, 더 좋아져야 된다는 생각에 첫 번째 관전 포인트로 삼아봤습니다.
그렇죠. 저도 두 번째 관전 포인트 비슷한 내용인데요. 대포를 장착한 대도입니다. 지난 시즌에 애리조나가 메이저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도루를 기록을 했죠. 하지만 지난 시즌 홈런이 166개, 22위였어요. 그리고 2019년부터 지난 시즌까지 메이저리그 25위에 홈런이 그쳤거든요. 홈구장으로 쓰는 체이스필드가 타자 친화적인 구장임을 감안하면은 이 홈런 개수는 정말 아쉬운 수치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맞아요.
지난 시즌에 홈에서 80홈런 쳤는데 이게 메이저리그 24위였습니다. 최근 들어서 거의 홈구장에서의 홈런이 20위권 밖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올 시즌 앞서 말씀해주신 에우헤니오 수아레스, 작 피더슨 이런 선수들 모두 장타력이 있는 선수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시즌에 이제 빠른 발에다가 홈런까지 장착을 하게 된다면 지난 시즌보다 더욱더 공격력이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두 번째 관전 포인트로 뽑아봤습니다.
중요합니다. 저 애리조나 중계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빠른 발을 가진 주자들이 나가서 좀 흔들어 주면은 이제 아무래도 투수가 실투가 늘어나죠. 이제 그러면 이제 그걸 놓치지 않아야 되는데 디백스는 작년에 놓친 경우가 많았었어요. 이제 그런 점들을 좀 올해는 좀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저는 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불펜의 진짜 모습은입니다. 지난 겨울에 애리조나 특기할 만한 점이 불펜에 돈을 안 썼습니다.
맞아요.
현재 구성만으로도 자신이 있다는 것을 좀 우회적으로 드러냈는데요. 8월 중순까지 불펜 ERA가 4.67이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6주 동안의 불펜 ERA가 3.09로 같은 기간에 5위 기록이었습니다. 시월드가 마무리로 확실히 고정이 되면서 불펜이 전체적으로 안정을 찾았었고 포스트 시즌 또 불펜 ERA가 3.58로 잘 버텼어요. 일단 시월드가 잘해줘야 되는 건 맞지만은 불펜을 내부적으로 잘 육성을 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름이 잘 알려진 선수보다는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은 선수가 좀 혜성처럼 등장을 해줘야 되는데 아마 올해도 그런 모습들 이제 나타나줘야 애리조나가 좀 잘 풀릴 것 같아가지고 저는 불펜을 두 번째 관전 포인트로 언급해봤습니다.
제 마지막 관전 포인트는 선발진 불균형 해소될까입니다. 지난 시즌에 선발진 평균 자책점이 4.67 메이저리그 21위였는데 잭 갤런, 메릴 켈리 듀오가 평균 자책점 3.39 기록을 했고요. 나머지 선발진 평균 자책점이 5.77이었습니다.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로드를 데려왔는데 이로드가 개막전에 또 부상자 명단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선발 로테이션에 당장 도움을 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브랜든 팟, 타미 헨리 이런 선수들이 로테이션을 꾸려가야 되는데 사실 지난 시즌에는 이 선수들의 확실히 경험 부족이 느껴지는 시즌이었거든요. 올 시즌에는 좀 더 마운드에서 안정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지막 관전 포인트로 뽑아봤습니다.
저 세 번째 관전 포인트 말씀드리기 전에 제 주변에 굉장한 디백스 열성 팬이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물어봤어요. 그래서 애리조나의 올해 관전 포인트 뭐냐? 그분이 말씀해주신 관전 포인트가 저는 세 번째 관전 포인트인데 꼼꼼한 관리입니다. 애리조나가 지난해 성공했던 요인 중에 하나는 부상자 관리였어요. 140경기 이상 뛴 선수가 찾아보니까는 5명이 있었습니다. 이게 워커와 캐롤, 마르테, 구리엘, 페르도모 모두 다 주전이었었어요. 이 선수들이 이제 건강하게 시즌을 보내면서 애리조나가 전력 약화를 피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ESPN이 고하는 부상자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부상자 명단에 오른 선수나 이제 부상 일수, 또 부상 원인 등을 이제 집계를 해서 해당 선수의 승리 효과가 얼마나 깎였는지를 이제 알아보고요. 이걸 각 팀과 각 시즌마다 이제 합계를 해가지고 최근 시즌에 더 가중치를 둬서 이제 지수화를 시킵니다. 이게 이제 평균이 100이고 점점 높아질수록 부상에 대한 여파가 컸다는 것을 의미를 하거든요. 애리조나가 올해도 93.5로 예상이 28입니다. 이게 굉장히 낮은 수치거든요.
그렇죠.
부상 관리가 지난해처럼 잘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올해도 애리조나가 부상자 발생을 잘 피해가지고 이 기존 전력들을 잘 유지를 할 수 있을지가 저는 관전 포인트 같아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사실 애리조나 같이 도루를 많이 하는 팀들은 부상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부상자 관리가 필수인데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부상자 관리를 아주 잘해야 될 필요가 있는 팀이에요.
그 디백스 팬분께서 이 얘기를 해주면서 했던 말이 근데 벌써 이로드가 부상입니다.
<laughs>
<laughs>
주목해야 될 선수 알아볼까요? 제 주목해야 될 선수는 가브리엘 모레노입니다. 지난 시즌 포수들의 평균 자책점을 보면은 호세 헤레라가 5.48, 칼슨 켈리가 5.01, 세비 사발라가 5.11이었는데 가브리엘 모레노가 3.94였어요.
진짜 인상 깊었어요. 네.
네, 그리고 지난 시즌에 가브리엘 모레노가 선발 나왔던 경기에서 팀이 6할 4리의 승률을 기록을 했는데 나머지 경기들에서는 3할 9푼 7리의 승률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만큼 투수진에 미치는 영향이 절대적인 가브리엘 모레노였고요. 지난 시즌 defensive run save 포수 1위 차지하면서 골드글러브 당당하게 차지를 했고 방망이도 꽤 괜찮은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타석에서 정확도도 좋은 선수고 포스트 시즌에서도 인상적인 홈런을 또 기록하기도 했었는데 이 선수가 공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아직 나이가 어리긴 하지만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돼서 가브리엘 모레노를 주목해봤습니다.
경기를 지배하는 능력이 있는 포수예요.
음.
확실히 이제 공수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포수이고, 작년에 애리조나 포스트 시즌 경기 보면서 토론토는 뭔 생각으로 모레노를 포기했을까? 약간 이런 의문이 계속 들더라고요.
음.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포수입니다. 저는 주목해야 할 선수 브랜든 팟입니다. 역시나 열성적인 애리조나 팬께서 뽑아주신 선수인데 이영 위원이 소개했던 기록이 저는 이제 팟을 소개하면서 이제 준비했던 기록이었었어요.
음.
잭 갤런과 메릴 켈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았던 선발진이었는데 팟이 포스트 시즌 때 정말 큰 역할을 했잖아요.
잘했어요.
네, 5게임 나서 ERA 3.27, 심지어 절체절명의 순간에 나왔었는데 흔들리지 않고 좋은 모습을 보였고, 과연 이게 전환점이 돼서 올해 breakout을 맞이할 수 있을지가 저는 궁금해서 이 선수를 넣어봤고요. 누군가는 3선발을 맡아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팟을 한번 이제 주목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고 최악 시나리오 알아볼까요? 제 최고의 시나리오는 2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입니다. 지난 시즌 월드시리즈 준우승 차지하긴 했지만 다른 팀들이 워낙 전력 보강을 많이 했기 때문에 2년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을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경쟁을 뚫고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다면 애리조나에게 최고의 시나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최고 최악 시나리오 다 간단 명료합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시나리오 다저스가 두려워한답니다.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최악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는 작년 돌풍은 반짝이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이 어렵다라는 얘기죠.
근데 항상 보면 극과 극이네요.
최고 최악이잖아요. <laughs> 그럼 극과 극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극과 극이거든요.
<laughs>
최악의 시나리오는 콜로라도가 만만해 한답니다.
야, <laughs> 나보다 더 극과 극인데. <laughs> 저희가 애리조나 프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애리조나의 올 시즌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봬요. 안녕.
감사합니다.